촬영 친구는 언제 오지? 촬영 친구다. 촬영 친구 반가워요. <laughs> 촬영 친구 와요. 신발 벗고요.
안녕하세요.
안녕, 친구들. 리티케와 검정 등대 리티케야. 오늘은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휘닉스 파크예요.
휘닉스파크예요. 숙소를 촬영 친구한테 소개해 주려고요. 촬영 친구, 막내 촬영 친구만 먼저 와 있고 촬영 친구는 안 와요.
네.
근데 드디어 왔어요. 막내 촬영 친구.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laughs> 숨어 있었는데
막내 촬영 친구예요. 근데 먼저 여기부터 소개해야 돼.
네.
이 막내 촬영 친구 핸드폰.
괜찮아요.
막내 촬영 친구 핸드폰.
괜찮아요.
여긴 전자레인지고요. 저긴 주전자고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냉장고다.
냉장고가 있네요.
드디어 냉장고를 찾았다. 아직 안 넣어놨어. 물 2개 있어.
네.
쓰레기를 발견했다.
어디요?
이 침대 밑에 누가 먹는 거 안 치워졌어요.
쓰레기통 여기에요. 친구들, 쓰레기통은 여기에요. 많은 친구들. 근데 여기 언제 넣어요?
거기 이거 다 촬영 끝나고 넣을게요.
네. 저 넣는 것까지 보여주고 싶어요.
네, 이따가 한번 넣어주세요.
네. 이야! 이야! 여긴 아무것도 없네요.
네.
<laughs> 아, 너무 잘 안 열려져요. 어휴, 접시다.
네, 접시가 있네요. 그 밑에 뭐가 있을까요?
이야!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네요.
<laughs>
주전자를 제대로 못 찍었어요.
아이고.
주전자가 여기 있네요.
친구들, 여긴 싱크대예요.
싱크대예요.
그 다음, 예. 여긴 아무것도 없고, 여기는?
네. 뭐가 있어요? 우와, 싱크대 밑에네요.
이게 뭐예요?
싱크대 하부예요. 여기로 물 빠지는 거예요.
아, 우와, 신기하다.
네. 네.
처음 봤다.
맞아요. 여기 위에 이게 뭐죠?
네.
여기 컵이 있네요.
컵. 여기 또 매달려 있네, 거꾸로.
네.
여기 위에 저 병 같은 거 뭐예요?
와인잔. 아, 요거 유리컵이에요.
아, 이거는 뭐죠?
유리컵. 이거는 커피컵.
이거는?
이거는 와인컵. 여긴 플러그에 이거는 접시.
플러그가 뭐죠?
이거는 전기 꼽는 거. 이거는 접시 같은 거 놔서 건조시키는 건조대.
이건 뭐예요?
와인 따개예요.
여기는 포크랑 숟가락, 얼음젓가락, 칼이랑 가위.
네. 네. 오.
근데 칼이 신기하네.
네.
이것도 안 열었나요? 아, <laughs> 열었지. 이건 짐들이 많고요.
네.
TV랑 TV 리모컨 켰다.
우와, 켜졌다. 스마트 TV네요.
뭐야? 이게 뭐예요? 꺼.
그렇죠. 좋았어.
여기 있는 촬영 친구 핸드폰.
네.
여기 있는 소파, 또 소파, 쿠션, 오, 또 쿠션.
네. 네.
그 다음 여기는 이거는 핸드폰 배터리.
무선으로 충전할 수 있는 거야.
오. 그 다음 여기는
네.
침대.
네.
그 다음 여기는 이렇게 키가 안 닿는 친구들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네.
또 이거는 옮길 수도 있어요.
네.
제가 떨어지지 않게 옮길 수도 있고요.
맞아요.
그래서 떨어지면. 그 다음 여기는 또 충전하는데. 근데 이건 뭐죠?
네, 무선 충전. 이거는 조명이에요. 독서등. 작은 조명.
이건 핸드폰 충전하는 거, 휴지.
휴지.
여긴 화장할 수도 있고, 화장하는 데 아닌가?
화장대 맞아요.
화장대고, 이거 뭐지?
우와, 스피커가 있네요.
아, 스피커고, 전화기,
네. 네.
저 충전선,
네.
여기도 충전선,
네.
여기는 그러고 책상,
우와.
저기는 청장용 에어컨.
에어컨이 있네요.
네, 이제 화장실 와요. 화장실. 여기는 드라이기랑
드라이기 있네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laughs> 여기는 휴지가, 이게 새로운 휴지네요.
네. 아, 그건 옛날 휴지고 새로운 휴지가 있네요.
옛날 휴지. 그다음 여기는 손 씻는데 비누, 이거 물 타는 거겠지? 물 타는 거.
네, 컵.
그다음 여기 수건, 여기 변기, 휴지, 여기 물 내리는 곳, 마지막으로 여기 샤워하는 곳까지 서서.
잠시만요. 변기 좀 찍고.
네. 여기 서서 샤워하는 곳.
여기 물 내리는 곳이 여기 있네요.
여기 샤워하는 곳.
그렇죠? 샤워하는 곳이에요?
네. 비누.
비누랑 샤워기랑.
전 이미 비누가 있죠?
네.
<laughs> 여기 수건 또 있었어.
수건이 또 있네요. 우와.
수건 제가 여기에 걸어놨어요. 그 다음 여기 슬리퍼.
네. 슬리퍼. 우와.
그 다음 여기는 이불이랑 베개. 그 다음 여기는 옷걸이.
이불이랑 베개도 있네요.
여기 저의 푹신한 옷이에요.
옷걸이. 네.
<laughs> 그다음 이제 어디 소개? 여기 문이랑
네.
그다음 이제 불 켜는 걸 알려드릴게요. 하나, 둘,
깜깜해요. 안 보여요.
어딘가에 안 보여요. 옆, 옆.
우와.
이거 또 조이.
다 켜지네요. 좋다.
이건 뭐예요?
온도 조절하는 거예요.
친구들 이제 한번 여기에 넣는 걸 소개해 줄게요.
네. 음료수 한 번 더 주세요.
음료수 어디 있어요? 짠! 리틀캐리 거. 위엔 냉동실이잖아요.
네.
여긴 냉동실.
네.
물 옆에 놓읍시다.
네.
물 두 개가 서비스로 있네요. 콜라는 저 음료수 옆에. 여기 있다. 아이고 무거워라. 엄청 무거워요, 친구들.
네.
봐봐요. 한 손으로 들면 아이고 무거워요.
아이고, 죄송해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친구들, 캐리 언니 괜찮아요, 리틀캐리? 그렇네.
이제
냉동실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냉동실.
아무것도 없네요.
완전 차가워. 그러니까
여기 이쪽 한번 열어봐 주세요. 야경이 멋있다.
일단
우와.
거기 인스파이어인가? 자동으로 됐던 거. 친구들 여긴 인스파이어처럼 그렇게 자동이 아니에요, 대신. 우와, 밖에 예쁘다.
예쁘죠? 자, 야경을 보고 이제 마무리 해주시죠.
이건 자동이 아니어서 미안해요, 친구들.
네.
아이고, 오늘은 여기가 어디?
피닉스.
휘닉스파크. <laughs> 휘닉스파크에 와봤어요. 내일은 워터파크를 갈 거예요. 예, 워터파크 간다. 내일은 조식 먹고 워터파크에 갈게요. 내일은 대신 유치원 얼른 가는 날인데 여행을 오늘 와가지고 내일 가야 돼가지고 화요일날 유치원 갈 거예요. 그러면은 안녕, 다음 시간 또 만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